거기 이별가라는 것은 처음에 유태인들이 시작한 겁니다. 유태인들이 세계 이민을 많이 갔거든요. 이민 가기 전에 그 사람들이 이별, 이별의 노래를 부릅니다. 제가 그 몇 가지 나라 말로서 번역을 했어요. 유태인들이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샬롬 하바디, 샬롬 하바디, 샬롬 샬롬, 하디디디 하디디디, 샬롬 샬롬. Goodbye my friends, goodbye my friends, goodbye, goodbye, till we meet again, till we meet again, goodbye, goodbye. 再见朋友，再见朋友，再见再见，明年回来，明年回来，再见再见。 안녕 친구여, 안녕 자매여, 안녕 안녕. 다시 만나리, 다시 만나리, 안녕 안녕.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오늘 감동적인 강연을 해주신 신호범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